네, 안녕하세요. 국어를 가르치는 강민기 강사입니다. 오늘은 실패하는 수험생들이 가지고 있는 태도와 성공하는 수험생활이 되기 위한 성공적인 수험생이 가지고 있는 그런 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 오 분 정도만 투자하셔가지고 실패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태도를 성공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태도로 바꾸는 계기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지금 공부하면서 지금 시기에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이 불안감이죠. 일단 불안감이 느껴지는 건 너무 긍정적인 거 좋은 겁니다. 아, 이분이 누군지 잘 모르실 텐데 누군지 아시겠어요? 스티븐 스필버그거든요. 아, 이분이 영화의 뭐 신으로 불리는 분이죠. 영화에서 뭐 세계 일 등이잖아요. 이 사람한테 봉준호 감독이 인터뷰에서 나왔던 내용이 언제가 가장 불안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차에서 내릴 때. 왜? 매일매일 차에서 내릴 거 아니에요. 출근하는 길이죠. 그러니까 영화를 세계에서 가장 잘 찍는 사람도 내가 아는 그 영화 매일매일 찍는 일이 그게 불안한 거죠. 잘 안 될까 봐. 그러니까 불안감은 잘하기 위한 동력이라서 너무 좋은 겁니다. 불안감이 안 느껴지는 게 오히려 안 좋은 거고 불안감이 느껴지는 건 당연하죠. 근데 지금까지 공부하면서 모의고사를 봤다던가 시험 공부를 해가면서 틀린 게 많더라던가 어쨌든 내가 성공적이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가면 실패할 건데 라는 불안감이 들 때 그때 그 불안감을 어떤 방식으로 끌고 갈 것인가가 성공과 실패를 좌우합니다. 근데 대체로 많은 수험생들이 특히 이번 유월 평가원 끝나고 나서 이제 남은 기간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. 절반 정도를 해봤는데 내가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았다라 그러면 뭐를 선택하냐면 변화를 좀 선택하려고 하죠. 내가 여태까지 해온 것보다 좀 더 좋은 길이 있지 않을까? 막 이런 어그로성 영상이나 글들도 많고, 아니 저도 클릭을 유도해야 되다 보니까 올린 적도 있긴 한 것 같은데 막 이런 거에 현혹돼서 인터넷에 막 물어보고 지금 몇 개월 남았는데 몇 등급 가능할까요? 지금부터 누구 커리 타면 가능할까요? 지금부터 뭐 바꾸면 괜찮을까요? 막 이런 거 물어보죠. 바꾸면 무슨 커리부터 타야 될까요? 막 이런 질문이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. 근데 이런 질문을 가지는 근원의 불안감은 너무 좋은데 이때 변화를 선택하게 되면 그 근거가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스탠퍼드 심리학 실험 결과에 대해서 가져왔던 건데 우리가 변화를 추구하는 건 도파민이 충족돼서 그렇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걸 바꾸잖아요. 바꾸면 도파민이 막 뿜뿜하니까 새로운 걸 바꿨을 초반에는 항상 성장하는 느낌이 들고 되게 변화가 좋은 것 같이 느껴져요. 실제로 그 변화가 긍정적인 결과를 끌어내는 것과 별개로 좋다고 판단이 되는 거죠. 새로운 자극은 보상 기대를 자극하고 뇌는 그걸 좋은 선택으로 착각한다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기존에 하던 방법을 꾸준히 유지한다기보다 바꾸면 항상 어 좀 좋은 것 같은데 또 바꾸면 항상 좋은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 새로운 변화로 계속 중독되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실제 성과와 관련된 공부와 관련된 연구를 좀 살펴보면 서울대 입학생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서울대의 상위권 수험생이라고 하면 되게 극상위권이지 않을까요? 그 학생들이 한 권의 교재나 한 접근 방법을 지속하는 경향을 가지고 있다. 사법고시면 우리나라에서 지금은 사라졌지만 제일 어려운 시험이잖아요. 합격자의 특징이 삼에서 육 육 개월 동안은 계속해서 꾸준하게 해나갔다는 거죠. 오히려 떨어진 사람들이 새 강사, 새 교재, 새로운 커리큘럼을 계속 바꿔갔다고 하는 겁니다. 반성되는 게 저도 회계사 시험을 이십 대 때 한 오 년 가까이 준비했었는데 거의 매년 인강도 바꾸고 학원도 다녀봤다가 종합반도 다녀봤다가 했던 것 같습니다. 심지어 하버드의 글쓰기 교육 프로젝트에서도 다른 교재 이것저것 보는 것보다 하나의 동일한 피드백을 바탕으로 반복적으로 글을 수정하는 게 더 글쓰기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됐다라고 합니다. 결론은 우리가 아마 알고 있을 거예요. 하나를 꾸준히 지속할 때 정체기를 거쳐서 실력 향상이 나오는데, 이게 정체기를 버티기가 힘드니까 일단 힘들고 또 바로바로 눈에 안 보니까 불안하니까 그때 변화를 선택해요. 실제로는 그 시기가 있고 그 시기를 지나야 성적 향상이 되는데 그때 그걸 못 버티니까 바꾸고, 바꾸니까 초반에는 괜찮은 것 같고 그러니까 자기 선택을 합리화하고, 그러다 또 안 되면 또 그 방법으로 밀고 나가면 되는데 또 정체기 걸 때 또 바꾸고, 그래서 다 실패하죠. 그럼 우리는 불안감이 느껴지고 정체기일 때 오히려 이거를 남들은 다 떨어져 나가겠지만 내가 이것만 버티면 무조건 오른다. 실제로도 그렇고 그런 마인드로 좀 바꿔서 정체기일 때 불안감이 들 때 우직하게 밀고 나가는 그런 마인드로 좀 바꾸면 좋을 것 같아요. 대체로 근데 N수하게 되는 게 이거죠. 바꾸고 바꾸고 하다 보니까 일 년 지나고 재수하고, 그러면서 지금 시기도 좀 빠른 친구들은 고삼 현역 같은 경우에 벌써 재수를 좀 준비하고, 아, 나 지금까지 공부한 거 잘못됐는데 새로운 인강 들어보니까 이분이 너무 맞는 것 같아. 근데 이분 커리어를 잘 따라가기 위해선 올해 말고 내년까지 계획할 거야. 이러다가 내년에 또 바꾸고 또 바꿉니다. 하나를 일단 완벽하게 우직하게 끌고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. 우리가 공부해야지 실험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이 방법이 좋나 이 방법이 좋나 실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의 방법으로 꾸준히 학습해 나갈 수 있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말씀드린 실패하는 이유가 대체로 다 과목 불문하고 하나를 우직하게 하지 못하고 계속 바꾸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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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고민하고 이래서 그래요. 불안감이 느껴질 때 그 불안감을 바꾸는 계기로 삼는 게 아니라 이 시기가 지나면 성장할 거다. 오히려 좀 확신으로 의식적으로 좀 생각하고 끌고 나가는 계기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수험생활 전체에 꿰뚫는 본질적인 태도입니다.